욕심쟁이 다조핑.
음, 진짜 맛있다.
다조! 어? 어? 뭐야? 과자가 사라졌어!
다조!
아, 어? 아?
헤헤. 자, 여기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가자!
응? 뭐, 뭐지?
이 아이스크림 맛있다, 다조! 이 과자 저 과자 다 내가 먹을래, 다조! 어디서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다조? 쿠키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하트로즈 특제 쿠키 시식하고 가세요.
정말 맛있답니다.
어?
고양이 아저씨, 쿠키 하나만요.
에?
영아, 나도, 나도.
<laughs> 아이고, 얘들아, 얘들아, 천천히. <laughs>
인기 폭발이시네요.
당신의 고양이 얼굴도 가끔은 도움이 되는군.
하, 원래 제 얼굴이 백만 배는 더 인기였습니다.
우와, 몬주 박사님은 태어날 때부터 고양이인 줄 알았어요.
<laughs> 에? 사람입니다, 사람! <clears throat> 뭐, 그 이렇게 된 건 여러 사정이 있었지요.
응?
응?
어.
뭐야?
응?
오늘은 또?
가게 행사 중이야. 너희도 먹어볼래?
어?
자.
됐어. 네가 만든 쿠키 먹었다가 배탈 나면 어쩌라고?
너무하네.
어?
그 쿠키 내가 진짜 열심히 만든 건데.
어? 어? 어?
어, 어, 어.
오빠가 만든 거라면 평생 보물로 간직할게요. 가자, 얘들아.
고마워. 그래도 빨리 먹는 게 좋을 텐데.
아.
레나, 그냥 먹자. 배고파.
우리도 줄 거지? 안 돼! 이건 이안 오빠가 날 위해 특별히 만들어준 거라고. 다 내 거야.
에, 어, 그런 말은 안 했던 것 같은데. 내 거야! 다 줘!
어? 내 쿠키 어딨어? 너희가 가져갔지?
어?
빨리 내놔.
에, 난 안 가져갔어. 어, 어, 나도 아니야.
그럼 누구야?
나지롱. 응?
우와, 이렇게 맛있는 쿠키는 처음이야, 다조. 모두 다 가져올 거야, 다조. 히.
우와, 쿠키 드셔보세요.
또 오세요. 다조. 어? 다조? 다조, 다조, 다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에?
응? 어.
쿠키가...
어?
어?
아, 아,
무슨 일이야? 어?
사장님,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디저트가 사라지고 있어요.
야하, 다 내 거야, 다조. 어? 어?
역시 티니핑 짓이구나.
어. 얘는 뭐든지 가지고 싶어하는 욕심쟁이 티니핑, 다조핑이야, 쭈. 콤팩트로 사라진 쿠키의 흔적을 따라가보자, 로미. 응. 로열핑들 모두 따라와. <laughs> 아이, 맛있죠, 다조. 응? 어? 여기 있었구나, 다조핑. 어? 남의 걸 욕심내면 안 되지, 쭈. 어? 너, 너희... 아니야, 이건 다 내 거라고. 가져가고 싶으면 빼앗아 보시지, 다조. 야, 야, 자, 와, 짜잔!
우와, 과자로 만든 성이야, 아자.
맛있겠다, 라라.
그런 말 할 때가 아닙니다, 바롬.
네 욕심대로 하게 놔두지 않겠어. 아자핑, 부탁해.
아자!
그것도 다 줘. 야, 뜨거운 용기에. 어, 으아! 으아! <laughs> 다 다조핑 거야. 잠깐, 그게 없으면 변신할 수 없어. 돌려줘.
더 큰 위험이 있습니다, 바롬.
왜? 뭔데?
만약 콤팩트를 잘못 만지기라도 하면 지금까지 잡은 티니핑들이 전부 풀려날 수도 있습니다, 바롬.
뭐? 정말 심각한데, 차차.
우리의 힘을 제대로 보여줄 때가 왔군, 아자! 모두 힘을 합쳐 콤팩트를 되찾아오자!
어?
아자, 아자!
어? 좋아. 아, 얘들아! 그래봤자 소용없어! 이야!
감히 내 친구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아자!
이야!
<laughs> 약오르지, 다조! 이렇게는 올라갈 수가 없었쥬.
그렇지. 먹어서 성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바롬!
좋아, 다 함께 먹어치우자. 자!
으이, 먹지 마! 내 거야! 다조핑, 그만두지 못해! 네. 어? 사탕 맛이 어때, 다조? 로미, 괜찮아? 쟤 만만치 않은데, 차차. 아, 아, 일단 작전상 후퇴하자. <laughs> 이 과자성은 절대 빼앗길 수 없지, 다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응.
몬주 박사님, 좀 도와주세요.
어? 어?
다조핑을 잡으려면 새로운 작전이 필요해요.
어? 응?
어,
어?
아, 그래 저거야.
<laughs> 자, 착한 아이들은 다 모이세요. 고양이 아저씨의 특제 생크림 딸기 케이크가 왔어요.
어, 어, 어? 저건 뭐지? 야,
자, 빨리빨리 안 오면 나 혼자 다 먹을 거예요. 어디부터 맛볼까나? 딸기 케이크가 왔어요.
나 저 케이크 갖고 싶어. 전부 다 내 거야. 다 줘. 아, 으, 아, 으, 어, 으아, 이야, 잘 먹겠습니다. 다 줘. 얘들아, 지금이야.
다조핑 딱 걸렸어, 아자!
어, 아니, 너희가 어떻게 여기에?
각오하십시오, 바로!
이거 나, 이거 놓으라고!
남의 물건에 손을 대놓고 무사할 줄 알았습니까, 바롬?
당했다, 다조.
로미, 변신하자, 아자!
응? 아자핑 부탁해. 뜨거운 용기에 아자핑 타임.
아자!
마음의 샘솟는 용기의 프린세스 스타! 내 거였는데! 혼자 욕심 부리면 안 돼, 다조핑. 이제 돌아올 시간이야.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티니핑, 다조핑, 캐치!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니? 다조! 벌써 가시려고요?
그래, 건강한 너의 모습을 보니 안심이 되는구나. 너라면 정말 훌륭한 여왕이 될 거야.
할머니.
로미야, 또 놀러 오마.
무슨 일 생기면 부르십시오, 로미 공주님.
고마워요, 할머니. 몬주 박사님.
얘들아, 앞으로도 로미를 잘 부탁한다.
걱정 마세요, 여왕님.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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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할머니!
에? 어?
그래, 너도 울지 말고 잘 지내렴.
<laughs> 케이크는 원래대로 되돌려놓고 가셔야죠. 다 예약된 것들이었는데. <laughs>